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산 사동에 위치한 쓰리룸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 현장은 냉장고 세트와 세탁 건조기까지 기본 제공되는 풀옵션 신축 빌라인데요. 합리적인 분양가와 적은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 입주까지 가능합니다. 해안로와 가까워 반월산단이나 시화산업단지까지 이동이 용이하며 화성과 수원으로의 이동도 쉬운 위치에 있습니다. 빌라가 위치한 댕이골에는 전통 음식거리가 있으며 밑으로는 상록구청 및 주민센터, 경찰서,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있어 생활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전체 주차장으로 설계되어 있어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는데요. 건물 내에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어 층간 이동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세대 현관문을 열면 오른쪽으로 전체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어 가족 구성원의 많은 신발 수납이 넉넉히 가능한데요. 신발장 아랫부분에는 공간을 띄워두어 자주 신는 신발을 정리할 수 있어 좋습니다. 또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열고 실내로 들어서면 주방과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주방은 화이트톤의 디귿자형 주방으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의 많은 수납장으로 주방용품 수납도 넉넉히 가능할 듯합니다. 또한 많이들 선호하시는 주방창이 있어 환기도 잘 되는 공간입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넓은 거실이 있는데요. 서향으로 아침보다는 오후에 햇볕이 잘 들어오는 집이며 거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디자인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족 욕실 공간은 넉넉한데요. 코너 선반 설치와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과 거울 조적 선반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 예쁜 욕실인 듯합니다. 작은 방과 중간 방 모두 사이즈가 넉넉하며 작은 방에는 베란다까지 있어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안방 공간 사이즈는 부부가 사용하기 좋은 넉넉한 사이즈인데요. 한쪽에 붙박이장 시공을 하면 더 이쁜 침실이 될 듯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호실은 분양면적 팔십육 제곱미터로 약 이십육 평형인데요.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 분양 중입니다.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하며 풀옵션 가전을 무상 제공하고 있으니 이사를 계획 중이시라면 확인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전한 내 집 마련, 허위 없는 실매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 분양 매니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